안녕하세요. 공주농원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칠일 오후 두 시 삼십 분이에요. 제가 이렇게 한낮에 영상을 찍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이거는 황금염자인데 색깔이 아직도 이렇게 예뻐요. 온실에서는. 근데 지금 오늘 아침에 제가, 아, 어젠가 오늘 아침, 예, 오늘 아침에 전화 한 통화를 받았어요. 그 우주목이 이제 이렇게 뚝뚝뚝뚝 끊어지면서 이렇게 녹고 있다고 그런 전화를 받아서, 이 염자나 우주목이나 호빗이나 가장 힘든 시기가 지금 이, 이 시기예요. 습도도 높고 더웁고 이러니까는 우두구두 병이 와가서 떨어지는 거예요. 그 이름은 이제 자기 그 병명은 그거래요. 줄기 마른병. 그러니까 속에서부터 이게 서서히 서서히 썩어 와가지고 그냥 그 한 번에 하루아침에 푹 꺼지는 게 아니고 얘는 이제 천천히 그 병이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더우니까요. 지금 저도 제가 제 영상 속에서 제가 이거를 미처 생각을 못하고 뽑아서 버렸어요. 그래서 주스러 갔더니 주술 수 없는 상황이더라. 이, 이, 이 화분 우리 구독자님들 기억하실 거예요. 제가 이 년 또 이 년 작년 일월에 작년, 재작년 일월부터 제가 영상 올릴 때 꽃핀 염자 영상 올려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사랑 많이 받은 건데 이 아이가 죽었어요. 그러니까 한쪽은 죽고요. 한쪽은 이렇게, 이렇게 먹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전문 그 뭐야 이제 저는 농사 이제 지은 거를 사다가 파는 입장이잖아요. 그래서 그 저, 개발만, 자, 뭐, 개발이래. <laughs> 염자만 전문으로 농사 짓는 분한테 제가 이렇게 사진 다 찍어서 문의를 했더니 방법이 없으시대. 가장 어려운 게 이거래요. 그, 이 염자가 그냥 밤새 안녕이라는 거죠. 그냥 밤새 안녕. 이게 줄기 무름병. 그러니까 요런 것들이 줄기 마른병 요런 병이 오면 그냥 살리려고 애쓰지 말고 버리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는 그, 그 사장님 말씀처럼 저는 그냥 버려요. 죽으면 아 이제 얘는 왔구나. 근데 이제 구독자님들은 구매하셔서 이걸 해서 몇 달 키웠는데 멀쩡히 크다가 이렇게 되면 속상해 하셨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살리려고 막 다 노력을 하시는데 이렇게 저도 이렇게 보면은 지금 너무 더우니까요. 이 온실이 이렇게 더우니까 이렇게 먹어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뭐 무름병 이런 게 아니고 얘는 그, 그 자기 명칭은요, 줄기 마른병이래요. 줄기 마른병. 이렇게 미처 버리지 못하면 이렇게 이제 빼빼 이렇게 제가 미처 발견하지 못하고 놔두면 이렇게 돼요. 제가 지금 영상을 찍기 위해서 온실을 계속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구해왔어요. 이 큰 거는 제가 죽는 거를 알았는데, 알았으면서도 이 뭐 이렇게 저렇게 다 해봐도 소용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가는 데까지 몇 달 걸렸어요. 두 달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이 큰 나무가 한 십 년 넘게 제가 가지고 와서 한 삼 년 이상 있었고요. 이제 그 농가에서 저, 제가 구입해 올 때 십 년 넘었다고 한 걸 구입해 왔었거든요. 근데 이걸 이렇게 가는 데까지 제가 관찰하고 섞어서 뽑아 버리는 데까지 거의 두 달 가까이 걸렸어요. 그러면서 지금 제가 오늘 아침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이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 농장을 다 다녔는데, 공교롭게도 분갈이 한 거 두 개, 분갈이 안 한 거 두 개, 똑같은 형태예요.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되면은 우리 구독자님들 속상해하지 마시고 그냥 버리셔야 된대요. 왜 그러냐면 이것도 일종의 병균이기 때문에 오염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이 가운데가 이렇게 잘랐을 때요, 표면이 깨끗하면은 삽목을 해도 돼요. 근데 이렇게 뭐가 먹은 것처럼 이렇게 되는 거는 버리셔야 돼요. 지금 얘 뿌리는 이쪽은 벌써 먹어서 자, 제가 잘라냈는데 뿌리가 하나다 보니까 여기 다 먹은 거예요. 여기도 먹은 거예요. 이게, 이게, 이게 팔아야 되는데 이렇게 약간 노릇노릇하잖아요. 근데도 이 상태가 되려면 시간이 이렇게 다. 그러니까 이거는 다 고사가 된 거예요. 고사가 됐으니까 위에 거 여기 파란 부분 잘랐을 때 이렇게 파란하면 요거는 삽목을 해도 돼요. 근데 여기도 뒤에 위에가 노리끄리하다 그러면 삽목하지 말고 그냥 과감하게 버려주세요. 지금 제가 이런 영상을 올려야 될지 말아야 될지 망설이다가 그래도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런 형태가 오면은 알아두시고 이렇게 버릴 수 있는 건 버리고 과감하게. 그리고 선풍기는 필수로 틀어주세요. 습도가 높아서 그러는 거래요. 뭐 우리 고객님이 물을 줘서 죽고 물을 안 줘서 죽고 이게 아니고 그냥 환경이 습해서 너무 더우니까 더워서 생기는 그 자기 몸에서 일어나는 그런, 말하자면 사람으로 치면 열 그런 것들이 나왔을 때 다 적응을 못하면 이제 자기 몸으로 오는 거겠죠. 그러니까 요렇게 생기는 때는 그냥 한쪽만 죽고 다행히 이렇게 옆에 거에 살으면 참 좋죠. 요거는 그렇게 됐어요. 이거 호빗은 다 말라서 여기는 다 죽고요. 이렇게 다 끊어져요. 이렇게 말라서. 다행히 옆에까지, 한마디로 말하면 옆에까지 옮겨가지 않고 그냥 얘는 살았어요. 여기 이렇게. 이 아이는 그러니까 살은 거예요. 근데 이렇게처럼 저렇게 다 고사되는 경우가 더 많아요. 한쪽 가지가 사는 것보다는 다 고사되는 거. 지금 이쪽 것도 큰 것도 한쪽 가지만 고사되고 나머지 한쪽은 이렇게 시-, 실하게 지금 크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제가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지금 제 염자들 키우시면서 이렇게 잘 컸는데 어느 날 갑자기 우둑우둑 떨어진다, 죽는다 그러면 이제 너는 나한테 와서 다 그걸 했, 사랑을 주고 다 했구나, 잘 가라고 그렇게 해주세요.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스트레스 너무 받지 마시고 꽃 키우시면서 개 중에 하나씩 이렇게 해서 하-, 가면 그냥 잘 가 그렇게 인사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